어제 지진이 일어난 이후 많은 분들이 불안감도 호소하셨습니다. 그 얘기 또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옆에 건물이 그때부터 벽돌이 하나씩 하나씩 부서지더니 한꺼번에 확 부서졌어요. 그래서 아, 진짜 죽겠다 싶어서.
죽었구나 싶은 게
난 지금 집에 들어가지를 못한다.
너무너무 지금 난 팔이 막 벌벌벌벌 떨려갖고.
집에 가니까 또 여진 일어나갖고 불안해가 집에 못 있어갖고 나왔어요.
계속 차 안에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있었어요. 이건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닌 것 같아요.
네, 저렇게 불안감에 떠시는 표정이 역력합니다. 그런데요, 지금 최명규 원장님, 아, 사실은 포항에 계신 분들의 이 공포감은 뭐 이루 말할 수 없겠죠.
네네.
그런데 지난해 이미 지진을 겪으셨던 경주 시민분들은 이번에도 가슴이 철렁하셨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진이라고 하는 게 한번 경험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경험하게 되면은 그때 본인이 처했던 상황이 전부 다 다시 떠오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지금은 굉장히 가벼운 지진을 느꼈더라도 그때 본인의 집이 크게 흔들렸으면은 그때 생각이 떠오르면서 요 가벼운 지진도 훨씬 더 크게 느껴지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아하, 네. 그러니까요. 아, 네. 아하. 그런데요, 그 백성문 변호사님, 저희가 어제 영상도 보여드리고 특보 때도요, 그리고 많은 사진도 보여드렸는데, 어, 정말 이, 이런 상황인데도 인명피해가 없었다는 게, 물론 다치신 분들은 많이, 많이 계십니다만, 인명피해, 사망자가 없었다는 게 천만다행이라는 게, 건물 위, 차량 위로 이 돌덩이가 떨어져서, 콘크리트 더미가 떨어져서 차량이 거의 박살난 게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어제 보면 지금 나오는 영상 보시면 제 벽이 무너지면서 그 벽에 이제 파편 같은 것들이 저렇게 차로 떨어져가지고 차량이 파손되는 게 이, 이 사진만 말고 굉장히 많은 사진을 저도 이제 받았었는데, 근데 정말 어제 지금 말씀하셨던 건 천만 다행인 건 저렇게 벽이 무너져서 돌이 떨어지는 과정에 사람이 지나가다 만약에 맞았다면 그러면은 이제 말 그대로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었죠.
바로 이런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네. 맞아요. 네.
이건 어린이집 차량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어린이집 차량도 저렇게 됐었는데, 그러니까 어제 사실 지진 나고 나서 굉장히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세상에요. 네.
그러니까 지진이 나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있잖아요.
아.
근데 이게 원래 지진이 딱 나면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강한 진동이 오고 그다음에 조금 잦아드는데 일, 이 분 동안은 집 안에 있어야 된답니다.
네. 아하. 아, 그래요?
집 안에서 이제 머리를 보호하면서 집 안에 있고 진동이 멈춘다.
아. 네.
그 일, 이 분 사이에 강한 진동이 올 때 이제 저렇게 파편들이 떨어지니까 그때 나가면 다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많이 있었는데 또 어제는 정말 천만다행으로 아까 한동대에서도 뭐 이렇게 벽이 무너져 내리고 이렇게 여러 벽이 무너져 내릴 정도의 굉장히 강력한 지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천만다행인 건 인명피해가 없다라는 건 그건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하. 아하, 네. 네. 그러니까요. 천만다행인데, 물론 박진 변호사님, 지금 분위기에서는 아마 저렇게 차량의, 차량 피해를 보신 분들 지금은 아마 목소리를 크게 못 내실 거예요.
네.
왜냐하면 지금 다르, 다르게 뭐 집을, 집터가 무너진 분들이나 그런 분들의 그 이재민 분들의 고통이 더 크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혹시라도 저렇게 차량이 지진 때문에 망가졌을 경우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나요?
아, 차량하고 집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차량 손해 담보가 원래 우리 개입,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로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자연재해에 의한 지금 되기 때문에 면책 약관이 일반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아, 아하.
그래서 지진의 피해에 의한 차량 손해면 보험 적용이 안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이고요.
아, 그래요?
근데 집 같은 경우는 풍수해 보험에 가입돼 있다 그러면 특히 일정 층 이상의 빌딩이나 건물은 풍수해 보험에 가입이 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지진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아,
다만 이제 우리 정부에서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가 가능하기 때문에 선포가 된다 그러면 일정 부분 보상이 이런 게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저분들도 무슨 날벼락이면, 물론 앞서 백성문 변호사님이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천만다행인 게 인명피해가 없는 게 천만다행입니다만 저렇게 자동차 피해를 당하신 분들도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하실 거예요. 자, 근데 홍순빈 아나운서, 앞서도 저희가 영상이나 사진 통해서 봤습니다만 포항에 계신 시민분들, 뭐 많은 분들이 놀란 가슴 쓸어내렸습니다만은 건물 안에 있던 분들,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도 놀란 가슴 쓸어내렸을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래서 그런지 에스엔에스 상에서 당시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학생들의 이제 의견이 이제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하, 네.
이 포항시 북구에 있는 선린대학교 학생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인데요.
네.
강의실에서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땅이 흔들리더니 이 천장에서 프로젝트 빔, 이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되는 이 프로젝트 빔이 떨어지고 콘크리트의 벽에 금이 갔다고 하는데 어떤 학교에서는 그 벽의 기, 금의 길이가 이 미터까지 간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이제 당시 학생들이 소리를 지르고 당황하니까 교수님이 먼저 나가라고 소리를 쳤다고 하네요.
네. 아하.
그래서 이 학생들이 운동장으로 대피했다고 합니다.
아. 네. 이, 이 순간에는, 아, 여기가 지금 선린대학교입니다.
네.
선린대학교 지금 네, 상황이네. 말씀하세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선린대학교 외에 또 이제 아까 영상으로 잠시 보셨던 한동대학교, 여기서도 이제 피해가 있는데, 아, 갑자기 땅이 흔들리면서 건물이 흔들리고 외벽이 이제 금이 갔다.
네. 네네, 포항에 있는데.
그래서 빨리 대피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한동대학교 학생 총 사천 명인데 팔십 퍼센트 정도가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아이고, 네.
그래서 이제 학교 측에서 급하게 버스 열 대를 대여를 해서 이 학생들을 집으로 이제 데려다 줬다고 하네요.
네. 네. 사실 저 순간에는 최명기 원장님 머릿속이 하얘져서 앞서 그 어, 어떤 대학인가요? 앞서 선린대. 선린대에서는 교수님이 이 재빠르게 판단을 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상당히 쉽지 않은 상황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판단을 해서 재빠르게 어떻게 행동하라, 이게 지침을 준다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화재 같은 경우에도 위험하긴 하지만 화재는 어느 정도 시설에서는 반복적으로 교육을 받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대책을 하게 되고 누구는 무슨 담당, 누구는 무슨 담당 있게 되는데 지진은 그런 게 없는 거고요.
네. 네. 아하.
전부 다 경험이 없기 때문에 막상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고 아마 오늘도 방송 보시게, 방송 듣고 나면 우리가 이제 한 두세 달은 또 기억할 거예요.
네.
대피 요령을.
네. 아하.
그러나 또 일 년 정도 지나면 잊어먹게 되는데 요번에는 학습 효과가 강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작년에 경주에 이어서 요번에 포항이기 때문에 오래 가긴 하겠지만 진짜 깜짝 다들 놀라셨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우종환 기자.
네.
사실 이 포항 지진이라는 엄청난 이 사건, 재앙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혹시 까맣게 깜빡하셨을지도 모를 거예요. 사실 애초 오늘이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예정된 날이잖아요. 우종환 기자.
네, 맞습니다.
네.
원래 오늘 십일월 십육일은 이천십팔 학년도 수학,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예정돼 있었던 날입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어제 지진으로 인해 어제 저녁 여덟 시쯤 이제 김상곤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급하게 브리핑을 열어서 수능을 일주일 연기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아하. 네. 아하.
이유는 포항의 시험장이 열네 곳이 있는데요.
네.
이 중에 열 곳이 이미 벽에 금이 가거나 문제가 생길 정도로 피해를 봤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의 안전이 우선이고 또 시험의 공정성을 위한다는 차원에서 수능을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어이구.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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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과정을 보니까 이 수능을 일주일 뒤인 이십삼 일로 연기하는 과정을 들어보니까 우종환 기자. 사실 애초에는 교육부가 좀 망설여서 애초에는 예정대로 진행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다가 사실 경북 지역에서요. 수능을 연기하라는 요구가 빗발쳤대요. 그래서 결국 문재인 대통령이 수능을 연기할 걸 전격 결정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종환 기자.
네, 그 부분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처음 정부의 방침은 수능을 예정대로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이낙연 국무총리도 얘기를 했었고 수능에 이제 안전에 만전을 기해라.
네. 네.
학생들의 수-, 수능을 시험 치는 상태에 문제가 없게 하라 지시를 내리기도 했었는데요.
네.
하지만 이제 상황이 좀 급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여진이 계속되는 가운데 과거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안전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오 점 사 지진이 본진이 아니라 이제 전진이고 더 큰 지진이 올 수도 있다.
맞아요. 네. 네. 네.
뭐 이런 우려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 결국 이제 정부 관계자들이 좀 장고를 거듭한 끝에 이제 수능을 연기하기로 한 것으로 보이고 이제 대통령도 그에 관한 지시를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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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렇게 했다고 지금 언론 보도 나오고 있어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전격 결정했다. 이게 이치상으로 봐도 대통령의 결정은 이 수능을 일주일 연기한다는 게 사상 초유의 일이에요.
네.
이건 대통령의 결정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아, 백성문 변호사님, 이게 그냥 수능이 연기된다고 일주일 뒤로 연기된다고 해서 끝날 게 아니라 여기에는 많은 제반 문제들이 지금 딸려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지금 시험지는 어떻게 관리할 거예요, 지금 이거를?
네. 시험지는 뭐 그 두 교대로 하루 경찰관 네 명이서 네 명씩 배치가 돼서 이제 일주일 동안 또 이제 그거를 관리를 해야 될 거고요.
그러니까요.
그다음에 이제 또 군대에서 휴가를 내고 수능을 보러 나오는 장병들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장병들은 휴가 끝나잖아요. 그럼 다음 수능 일자에는 휴가가 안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것도 아마 군부대에서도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이고. 그러네요.
실제로 휴가를 내고 시험을 보러 나오려고 했는데 시험 일주일 연기되면 그때는 휴가 기간이 아닌 그런 좀 웃지 못할 상황도 지금 연출이 되고 있는데, 사실 어제 제가 이 지진 관련해서 특보를 하는 과정에서 이 수능 얘기를 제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아하. 네. 아이고, 네네.
근데 그 많이 했던 이유가 아까 안전 말씀하셨죠. 이게 여진이 있을 수도 있고 어제 이게 본진이 아니라 더 큰 지진이 올 수 있으니까 안전 문제가 크다도 있지만, 두 번째는 수험생들의 심리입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포항 지역에서 지금 수능을 봐야 될 친구들은 어 이거 시험 보는데 지진이 더 나면 어떡하지?
아. 네.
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고 시험을 보는 것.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서울 지역에서 그냥 평범하게 수능 지원하는 그런 수험생들이 시험 보는 거하고는 심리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형평성 문제도 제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그래서 이번 조치는 물론 그 시험 그 문제 출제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시겠지만 그분들은 일주일 더 갇혀 계셔야 되잖아요.
아하. 아하, 네. 아하. 네. 아.
그분들은 많이 고생하시겠지만 수험생들의 형평성 문제나 안전 문제 차원에서는 잘한 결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수능 출제위원이 칠백 명 정도 된답니다. 그리고 그에 제반된 관리 인력까지 합하면 모두 구백 분 정도가 이른바 감금 생활이라고 하잖아요. 어느 일정 숙소에 갇혀서 밖에 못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감금 생활이 우종환 기자, 조금 전 백성문 변호사 말씀처럼 싫든 좋든 간에 일주일 더 연장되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 합숙 생활이.
네, 맞습니다.
네.
원래 그 출제위원들 입장에서는 오늘 수능이 끝나면 곧바로 뭐 해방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뭐 불가피한 재난 상황이 벌어지면서 일주일이 연장된 상황이 됐습니다.
네. 해방된 감을 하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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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외부 접촉도 못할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네.
출제위원들은 당연히 뭐 당연한 조치겠지만 시험 문제 유출의 위험성을 막기 위해 그 어떤 외부와, 외부와의 연락도 할 수 없는 상태고 이제 통신 장치도 사용하는 게 제한이 됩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아하.
그런 좀 왜 어떻게 보면 외로울 수도 있는 생활을 지속해야 되는 상태에서 문제 출제에만 집중을 하게 되는데 사실 출제는 끝난 상태인데 단순히 이제 보안을 위해 좀 일주일 정도 더 합숙 생활을 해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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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런데 홍순빈 아나운서, 어제 지진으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물론 피해도 지금 저희가 관심입니다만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이, 이 돌발 상황들이 발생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떤 상황들이 있었어요?
특히 이제 방송 녹화 중에 돌발 상황이 벌어져서 그 당시 그 생생한 그 모습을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아하.
여기가 이제 부산 경남 케이엔엔 방송 녹화 중의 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부산이니까 포항에서 이제 한 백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렇게 지진이 일어나니까 지금 가운데 있는 아나운서가 굉장히 당황하고 있습니다.
아하, 네. 네. 아하.
귀에 꽂힌 인이어로 지진이야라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당황하면서 이제 출연자들과 함께 이제 상태를 보다가 이 진동이 굉장히 심하게 흔들립니다.
아하, 네. 네.
위에 지금 조명이 있기 때문에 조명까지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하. 아, 네.
그래서 위를 쳐다보시는 분도 있었는데 결국 이 마이크를 풀고 재빠르게 이 지금 이 녹화장을 벗어나는 장면이 이제 포착이 되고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아, 실제로, 아, 네네. 아.
지금 뭐 대본이나 이런 거 챙길 틈도 없이
아, 네네.
네, 그러면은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이
이렇게 그 황급하게 뭐 손도 붙잡아 주면서 도망가고
네.
자상,
있는데요.
아하.
당시에 그, 어, 심각한 상황을 느껴볼 수 있는
자동차 상해로 가입한다.
네.
장면이었습니다.
자, 저렇게 방송 녹화 도중에 지진이 나서 실제로 녹화하던 분들도 이 상당히 공포가, 공포스러운 상황을 맞닥뜨린 그런 장면이 고스란히 화면에 담겨 있습니다.
가입할 때 이 자상, 자동차 상해로 가입한다.
지금 진행자의 얼굴 보세요.
네.
저 지금 이 인이어, 귀에 꽂은 이 인이어로는 이 피디나 제작진이 하는 말들이 계속 들려요. 그래서 아, 지진이란 걸 듣고 지금 제작자 보세요. 어? 어머, 지진이래요. 하면서 박진 변호사님, 저 때 정말 얼마나 놀랐을까요?
네. 사실 저런 경우라면 <clears throat> 바로 밑으로 숨는 게 맞아요.
아, 아,
혹시라도 위에 떨어지는 게 가장 문제거든요. 근데 사실 저래서 저런 뭐 방송이 녹화기 때문에 또 생방, 생방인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녹화기 때문에 나와도 되는 상황이고요.
녹화랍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자동차 보험
우리 지금 이런 화면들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네.
가입할 때 이 자상, 자동차 상해로 가입한다.
보면 일본하고 좀 다른 게 일본은 딱 나오면 바로 밑으로 다 들어갑니다. 밑으로 들어가야지만 이 지진 난다 해가지고 땅에 들어가서 다치진 않습니다.
아, 아하.
물건이 떨어져가지고 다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밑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앞으로 좀 연습이 되거나 훈련이 좀 돼야 된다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그런데 홍순빈 아나운서.
네.
모두가 지진으로 이 포항에 계신 이 분들을 걱정하고 또 전국에 떨어져 있는 가족들에게 안부 전화를 하기 바쁜 이 와중에 인터넷 방송에 이 기이한 행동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다면서요?
네. 지금 두 가지 영상이 공개가 돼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영상을 얘기를 해보면, 그러니까 이게 이 영상을 보면 그냥 일상에서 이런 지진이 발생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한 그 비제이 진행자가요, 짜장면 먹기, 그러니까 먹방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지진이 발생을 합니다.
네. 네.
이렇게요. 지금 이제 먹방 중이었는데 지진이 이렇게 흔들립니다. 지금 카메라가 이제 흔들리는 모습이에요.
아하.
처음에 어찌 할 줄은 모르다가 이 집 주인이 지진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카메라를 들고 대피를 하는데 지금 주변의 사람들까지 이제 뛰쳐나오는 모습까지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아이고, 다 나와. 네. 네. 뭐 이 부분은 논란이 되는 장면은 아니고, 네.
네.
논란이 되는 장면이 있다면서요.
그런데 이제 논란이 되는 장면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이제 일 인 방송에서 한 여성 이제 진행자가 방송을 하다가 이제 지진 소식을 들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지진이 났다고 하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지진이 났으니까 별풍선을 내게 보내라. 별풍선이라 하면 그러니까 이제 시청자들이 별풍선을 보내면 진행자가 이제 돈을 받게 되는 구조거든요.
네.
지진 기념으로 별풍선을 보내라.
네.
이러니까 시청자들이 항의를 하고 결국엔 방송을 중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났다고 합니다.
네. 백성문 변호사님, 이게, 이게 무슨 정신입니까?
네.
이게 무슨, 이게 어떤 마음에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농담할 상황이에요. 이제 농담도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최소한 금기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이 비제이 같은 경우에는 물론 아무 생각 없이 했겠죠. 그냥 아우 지진 났으니까 그 기념으로 저한테 별풍선 쏴주세요라고 했겠지만 이게 지금 현재 포항 시민들이 느끼는 공포, 그다음에 지금 나와 있는 여러 피해 상황, 거기다가 지금 수능까지 일주일 연기가 될 정도로 현재 지금 굉장히 대한민국 전체가 지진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걸 기념으로 별풍선을 쏴달라고 했던 건 뭐 정말 비난받아 마땅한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제 이 비제이가 계속 뭐 사과 얘기도 하고 방송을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현 시점에서 이 비제이에 관련해서는 이제 지금 개인 방송 자체도 지금 이제 좀 불투명해질 정도의 상황이 됐는데요.
네. 아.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용인될 수 있는 수준이 있고 도저히 용인될 수 없는 수준이 있는데 이런 말은 정말 지금 뭐 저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단순한 드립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런 걸로 넘어갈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은 아니라 생각이 드네요.
네. 저 드립은 커피 만드는 드립이 아니라 애드립이란 말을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홍순빈 아나운서, 저 인터넷 방송 진행자 논란이 되니까 혹시 해명을 내놨어요?
네. 그렇습니다. 워낙 이렇게 비판이 많으니까 직접 이제 해명을 했는데요.
네.
어, 사과문을 이제 써서 올렸습니다.
네.
지진에 관해서 경솔한 발언을 했다면서 개념이 없었고 생각이 모자랐던 부분이었다.
네.
어떤 비난이나 욕설도 달게 받겠다. 앞으로 이런 일 없겠다라면서 사과를 했습니다.
그래요. 늦게나마 사과를 했기에 망정이고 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자신의 부모님, 친척, 지인이 포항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런 경솔한 말 중에도 제일 경솔한 저런 발언은 하지 않았을 거예요. 뭐든지 조금만 생각해 보면 됩니다. 지금 이 포항에 계신, 그리고 그 일대에 계신 분들의 지금 심리적 충격, 공포가 얼마나 지금 대단합니까? 그런 걸 좀 헤아릴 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지진 관련 이 소식은요, 어, 이어지는 오후 뉴스 시간에도 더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항 주민분들, 시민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어제 지진이 일어난 이후 많은 분들이 불안감도 호소하셨습니다. 그 얘기 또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옆에 건물이 그때부터 벽돌이 하나씩 하나씩 부서지더니 한꺼번에 확 부서졌어요. 그래서 아 진짜 죽겠다 싶어서.
죽었구나 싶은 게
난 지금 집에 들어가지를 못한다.
너무너무 지금 난 팔이 마음이 벌벌벌벌 떨려갖고.
집에 가니까 또 여진 일어나갖고 불안해가 집에 못 있어갖고 나왔어요.
계속 차 안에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있었어요. 이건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닌 것 같아요.
네, 저렇게 불안감에 떠시는 표정이 역력합니다. 그런데요, 지금 최명규 원장님, 아, 사실은 포항에 계신 분들의 이 공포감은 뭐 이루 말할 수 없겠죠.
네네.
그런데 지난해 이미 지진을 겪으셨던 경주.
많은 사진을 저도 이제 받았었는데.
그렇죠, 네네.
근데 정말 어제 지금 말씀하셨던 건 천만 다행인 건 저렇게 벽이 무너져서 돌이 떨어지는 과정에 사람이 지나가다 만약에 맞았다면 그러면은 이제 말 그대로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었죠.
맞아요, 네.
이건 어린이집 차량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세상에요.
어린이집 차량도 저렇게 됐었는데, 그러니까 어제 사실 지진 나고 나서 굉장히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네.
그러니까 지진이 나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있잖아요.
아.
근데 이게 원래 지진이 딱 나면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강한 진동이 오고 그다음에 조금 잦아드는데 일, 이 분 동안은 집 안에 있어야 된답니다.
네. 아하. 아, 그래요?
집 안에서 이제 머리를 보호하면서 집 안에 있고 진동이 멈춘다.
아. 네.
그 일, 이 분 사이에 강한 진동이 올 때 이제 저렇게 파편들이 떨어지니까 그때 나가면 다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많이 있었는데 또 어제는 정말 천만다행으로 아까 한동대에서도 뭐 이렇게 벽이 무너져 내리고 이렇게 여러 벽이 무너져 내릴 정도의 굉장히 강력한 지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천만다행인 건 인명피해가 없다라는 건 그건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하. 아하, 네. 네. 그러니까요. 천만다행인데, 물론 박진 변호사님, 지금 분위기에서는 아마 저렇게 차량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천만다행인 게 인명피해가 없는 게 천만다행입니다만, 저렇게 자동차 피해를 당하신 분들도 이게 무슨 날벼락인가 하실 거예요.
네.
자, 근데 홍순빈 아나운서, 앞서도 저희가 영상이나 사진 통해서 봤습니다만, 포항에 계신 시민분들, 뭐 많은 분들이 놀란 가슴 쓸어내렸습니다만은, 건물 안에 있던 분들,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도 놀란 가슴 쓸어내렸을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래서 그런지 에스엔에스 상에서 당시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학생들의 이제 의견이 이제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하, 네.
이 포항시 북구에 있는 선린대학교 학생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인데요.
네.
강의실에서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땅이 흔들리더니 이 천장에서 프로젝트 빔, 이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되는 이 프로젝트 빔이 떨어지고 콘크리트의 벽에 금이 갔다고 하는데 어떤 학교에서는 그 벽의 기, 금의 길이가 이 미터까지 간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이제 당시 학생들이 소리를 지르고 당황하니까
네. 아하. 차량의 차량 피해를 보신 분들 지금은 아마 목소리를 크게 못 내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다르, 다르게 뭐 집을, 집터가 무너진 분들이나 그런 분들의 그 이재민 분들의 고통이 더 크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혹시라도 저렇게 차량이 지진 때문에 망가졌을 경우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나요?
아, 차량하고 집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 차량 손해 담보가 원래 우리 개입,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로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자연재해에 의한 지금 되기 때문에 면책 약관이 일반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아, 아하.
그래서 지진의 피해에 의한 차량 손해면 보험 적용이 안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이고요.
아, 그래요?
근데 집 같은 경우는 풍수해 보험에 가입돼 있다 그러면 특히 일정 층 이상의 빌딩이나 건물은 풍수해 보험에 가입이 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지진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아,
다만 이제 우리 정부에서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가 가능하기 때문에 선포가 된다 그러면 일정 부분 보상이 이런 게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저분들도 무슨 날벼락이면, 물론 앞서 백성문 변호사님이 정말 시민분들은 이번에도 가슴이 철렁하셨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진이라고 하는 게 한번 경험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경험하게 되면은 그때 본인이 처했던 상황이 전부 다 다시 떠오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지금은 굉장히 가벼운 지진을 느꼈더라도 그때 본인의 집이 크게 흔들렸으면은 그때 생각이 떠오르면서 요 가벼운 지진도 훨씬 더 크게 느껴지게 될 수가 있는 거죠.
하하, 네. 그러니까요. 아, 네. 아하. 그런데요, 그 백성문 변호사님, 저희가 어제 영상도 보여드리고 특보 때도요, 그리고 많은 사진도 보여드렸는데, 어, 정말 이, 이런 상황인데도 인명피해가 없었다는 게, 물론 다치신 분들은 많이, 많이 계십니다만, 인명피해, 사망자가 없었다는 게 천만다행이라는 게, 건물 위, 차량 위로 이 돌덩이가 떨어져서, 콘크리트 더미가 떨어져서 차량이 거의 박살난 게 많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어제 보면 지금 나오는 영상 보시면 제 벽이 무너지면서 그 벽에 이제 파편 같은 것들이 저렇게 차로 떨어져가지고 차량이 파손되는 게 이, 이 사진만 말고 굉장히.
바로 이런 겁니다. 네. 네.